미 상위권 대학 가려면 대학별 인재상에 맞춰 입시 준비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TEPI 미래교육 이강렬 박사의 행복한 유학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미국 상위권 대학, 그러니까 아이비리그, 스탠퍼드, MIT 같은 명문대에 합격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성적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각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 그 이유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고 끝에 한국 최고의 입시 컨설팅 업체인 미래교육도 소개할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먼저 왜 각 대학의 인재상에 맞춰야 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상위권 대학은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예를 들어 하버드 합격률은 이천이십삼 년에 고작 삼 점 사 퍼센트였어요. 수만 명이 지원하는데 대부분 지피에이 사 점 영에 SAT 만점에 가까운 학생들이죠. 그럼 차별화는 어떻게 하냐? 바로 extracurricular, 에세이, 추천서예요. 이게 단순히 잘했다를 넘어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을 보여주어야 해요. 각 대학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달라요. 하버드는 세계를 이끌 리더를, 예일은 지식 탐구와 사회적 책임을, 엠아이티는 혁신과 문제 해결을 중시하죠. 만약 여러분의 준비가 이 가치와 안 맞으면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핏이 안 맞는다고 탈락할 수 있어요. 미국 대학은 전인적 평가, 그러니까 holistic review를 해요. 성적은 기본이고 extracurricular로 열정을, 에세이로 개성을, 추천서로 객관적 증명을 보죠. 이 모든 게 조화를 이뤄서 미래 리더로서의 잠재력을 보여줘야 합격에 가까워져요. 그럼 어떻게 준비할까요? 다섯 가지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학업 성과입니다. 기본은 학업이에요. 지피에이는 사 점 영에 최대한 가까워야 하고 에이피나 아이비 같은 도전적인 과목을 들으세요. MIT 지원한다면 수학, 과학 과목을 강화하는 식으로요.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가 약하면 test optional 정책 활용하세요. 둘째, extracurricular, 즉 이씨입니다. 액티비티는 깊이와 영향력이 중요해요. 하버드라면 지역사회 봉사 프로젝트, 예일이라면 연구나 다문화 활동, 엠아이티라면 기술 경진대회나 창업이 좋아요. 이, 삼 개 주제에 집중해서 리더십 역할이나 수상 실적을 쌓으세요. 셋째, 에세이입니다. 에세이는 여러분의 스토리를 보여줘요. 하버드라면 사회적 영향을 준 경험, 예일은 호기심이 드러난 순간, 엠아이티는 문제 해결 과정을 쓰세요. 단순히 잘 쓰는 게 아니라 대학 가치와 연결하는 게 핵심이에요.
넷째는 추천서입니다. 추천서는 제삼자의 증명이에요. 여러분을 잘 아는 교사나 고문에게 부탁하고 대학별 인재상에 맞춰 강조점을 요청하세요. 구체적 사례가 들어가면 더 강력해요. 다섯 번째는 일관된 스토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게 하나의 주제로 연결돼야 해요. 예를 들어 환경에 관심 있다면 이씨, 에세이, 추천서 모두 환경 주제로 통일하세요. 그래야 대학이 여러분을 기억해요. 이 복잡한 과정을 혼자 하긴 힘들죠. TEPI 미래교육과 함께하세요. 미래교육은 미국 상위권 대학 입시를 위한 맞춤형 컨설팅으로 유명해요. 하버드, 예일, MIT 같은 대학의 인재상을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로드맵을 짜주고 일 대일로 이씨와 에세이를 설계해줍니다. 아, 십 학년부터 관심사를 찾고 십일 학년에 깊이 있는 활동을 시작해서 십이 학년에 완벽한 지원서를 완성할 수 있어요. 미래교육과 함께라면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거예요. 연락을 하시려면 전화 일육칠칠칠 육구팔삼이나 메일 테피캐릭메일 닷컴으로 하세요. 여러분이 하버드의 리더, 예일의 탐구자, 엠아이티의 혁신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오늘 배운 걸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보세요. 경쟁 속에서 차별화되고 대학과 핏을 맞추는 게 합격의 열쇠예요. 미래교육과 함께라면 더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연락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